네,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물건이 하나 있는데요. 감정가격 6억대에 나온 서울에 있는 2층짜리 단독주택입니다. 감정가격도 대체로 좀 저렴한데 두 번이나 유찰돼서 이제 최저가가 3억 8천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자, 연희동이면요, 연세대도 가깝고요. 또 홍대도 이렇게 멀진 않아요. 물론 도보로 가기엔 좀 무리 있긴 하지만 어쨌든 요 이제 대학생들이 많이 이제 그 임대 수요가 있는 그런 지역인데 이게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뭐 토지나 건물 외형이 이렇게 큰 규모는 아니에요. 그리고 그 주택에 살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자, 함께 물건 어떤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건 번호 서부 2021 타경 3089. 여기 앞에 2021 되어 있는 거는 이때 접수된 건이에요. 물론 이제 3년 전에 게시된 물건이 현재 이제 진행 중에 있는 건데요. 연희동이고요. 감정가가 6억 203만 7천 원이고 현재 2회 유찰돼서 최저가는 3억 8,530만 4천 원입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은 약 한 33평 정도 되고요. 건물은 27평 정도 됩니다. 규모가 이렇게 큰 건 아니에요. 촬영일 기준으로는요, 현재 매각일 10월 29일 예정돼 있다가 변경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위치 보시면 이제 물건지 이곳인데요. 이쪽으로 연세대학교 있고요. 이쪽으로 서강대학교 있고 홍대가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 연트럴파크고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이제 거주하고 또 임대 수요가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이죠. 네, 바로 이제 물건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오게 되면요, 물건 만날 수 있는데 거의 이제 여기 막다른 골목 끝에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도 이렇게 뭐 큰 편은 아니에요. 자, 보시면은 현재 전입신고되어 있는 사람이 이제 표지훈 씨라는 사람인데 바로 이 사람 여러분이 아는 사람입니다. 일단은 권리관계부터 보시면 전세권을 설정해서 8억으로 전입신고도 했고요. 그런데 전세권 설정 등기일이 2020년 12월 8일이거든요. 여기 말소 기준 2021년도 4월 8일 근저당이고, 자, 보시면 요 전세권이 최선순위예요. 자, 최선순위로 설정된 전세권의 경우에는요, 배당 여부가 매우 중요한데 현재 배당 요구를 안 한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인수로 가는 거예요. 이 최선순위 전세권은 경매 신청하거나 배당 요구를 해야 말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토지 및 건물의 각구 을구 7번 2020년 12월 8일자 공동 전세권 설정 등기는 말소되지 않고 매수인에게 인수됨 이렇게 써있죠. 인수된다. 요 8억이 전세권 설정자가 경매 신청도 안 했고 배당 요구도 안 한 거예요. POC 검색을 해봤습니다. 본명 표지훈 씨죠. 네, 그래서 생년월일 요거도 똑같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 이제 보이그룹 블락비 이제 멤버로 알고 있는데 뭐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어쨌든 요 이제 가수 POC가 거주를 하고 있는데 등기부등본 보니까 전세권이 가장 최선순위잖아요. 2020년 10월 8일자 8억으로 해서 KQ 엔터테인먼트였어요. 전세권이. 그랬다가 이게 양도가 된 겁니다. 표지훈 씨한테. 뭐 표지훈 씨가 이제 여기 뭐 숙소로 사용하다가 전세권은 KQ 소속사가 이제 갖고 있었는데, 뭐 표지훈 씨가 이제 보증금을 그 8억을 이제 KQ 엔터테인먼트 회사에게 지불하고 전세권을 양수받은 건지 아니면 뭐 그냥 무상으로 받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재는 전세권자가 요 표지훈 씨로 돼 있는 거예요. 이 주택에 현재 요 이제 표지훈 씨가 거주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경매 신청도 이 표지훈 씨가 안 했죠. 배당 요구도 안 하고, 이런 경우에는 요 8억을 인수해야 돼요. 그래서 현재 여기 3억 8,500 최저가인데 여기서 낙찰받으면 플러스 8억이 되는 거거든요. 이걸 인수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존속기간 동안 내보내지도 못할 거고요. 집 구조 보시면요, 이렇게 방 한 개씩 욕실 하나, 1층에 이렇게 큰 규모가 아니에요. 40제곱미터면은 12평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12평, 13평, 그래서 1층 방 하나, 2층 방 하나, 그리고 다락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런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락을 이제 아마 좀 크게 증축을 한 것 같은데, 이건 이제 유방 건축물이겠죠. 적발은 안 돼 있지만 어쨌든 건물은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지어진 것 같아요. 전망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옥상에서 이렇게 이제 샷이 친 것 같은데 지대가 좀 높아서 쫙 아래쪽으로 좀 내다보이는 전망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바로 앞에 있는 집이 네이버 부동산에 보니까 매물로 좀 올라와 있더라고요. 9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대지 면적이 122제곱미터예요. 경매 요 나온 매물보다 한 10제곱미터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보니까 평당 한 2,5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평당 2,500만 원, 9억 5천만 원. 그래서 지금 평당 2,500만 원, 물론 이제 뭐 이 매물과 경매 나온 매물이 서로 간에 이제 가격 편차가 어느 정도 발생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지는 계산해 봐야겠지만, 평당 2,500만 원을 토지 면적인 33평으로 하게 되면 한 8억 한 3천 정도 되는 거거든요. 이게 시세가 3천만 원. 그래서 결국 이 물건은 유찰이 굉장히 많이 돼야 돼요. 어차피 8억을 인수해야 되는 물건이라서 이 가수 피오씨, 이 이제 소속사가 보증금을 왜 이렇게 많이 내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시세에 육박하게 전세권을 설정한 것 같습니다. 무슨 사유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낙찰을 굉장히 낮게 받아야 돼요. 한 1,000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으면 8억 인수하고 8억 1천에 이제 사는 건데, 이런 투자는 좋은 것인지 좋지 않은 것인지 생각해 보면 사실 이거는 전세권을 인수하는 일종의 갭 투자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차피 최저가 많이 떨어지니까 어차피 대출은 안 될 거고 내가 적은 소액으로 취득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8억을 끼고. 다만 이제 그 8억에 거주하고 있던 이제 POC가 이사를 나가게 되면 이제 보증 8억을 내줘야 되니까 다음 임차인한테, 신규 임차인한테 받아야 되는 보증금 액수가 얼마냐가 관건이에요. 전세가가 이게 아마 이제 가수 POC가 1, 2층 다 단독으로 이제 쓰는 것 같은데, 뭐 전세가가 한 5억 정도라고 하면 한 3억 정도는 차후에 또 추가로 여러분이 이제 지불 해줘야 될 수도 있다는 점 감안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경매 물건 보다 보면요, 이렇게 연예인들이 거주하던 주택 경매 나올 때가 있어요. 연예인이 채무자인 경우도 있고 연예인이 이렇게 임차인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가수 POC는 전세권 최선순위 설정된 상태였는데 배당요구를 안 했다. 아마도 여기 계속 거주하기 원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본인이 저렴하게 낙찰을 받으려고 하는 의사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혼자 사는 분들한테는 이걸 복층으로 이 주택을 단독으로 쓰는 거잖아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인근 중개업소 통해서 시세 알아보시고 8억을 인수했을 때 과연 얼마까지 유찰돼서 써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연예인 보이그룹 멤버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 소개해드렸는데요. 굉장히 저렴하지만 아직 더 유찰이 많이 이루어진다는 점 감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부동산 경매와 공매에 대한 다양한 온라인 교육 그리고 추천물건 정보 서비스는요, 저희 홈페이지 옥섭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정기구독 하시게 되면요, 매월 결제되는 방식을 통해서 우량한 추천 물건 그리고 권리분석을 하기 위한 이런 학습 정보들 다양하게 공부하실 수 있거든요. 대신 이제 이거를 6개월 단위나 1년 단위로 결제하시게 되면 대폭 할인된 금액으로 또 이용 가능하시니까요. 여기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옥섭 홈페이지 통해서 다양한 경매의 추천 물건 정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